While 반복문으로 Hello World를 백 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int로 i를 선언하고 영을 할당합니다. 그리고 while의 괄호에는 i가 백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하도록 조건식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중괄호 안에는 printf로 Hello World를 출력하고 i의 값을 일 증가시킵니다. 컨트롤 에프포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Hello World가 백 번 출력됩니다. 먼저 반복문에 사용할 변수 i를 선언한 다음에 영으로 초기화합니다. 그리고 while에는 조건식만 지정하면 됩니다. 여기서 while 반복문은 반드시 중괄호 안에서 변화식을 지정해야 됩니다. 만약 조건식만 지정하고 중괄호 안에서 변화식을 생략하면 반복이 끝나지 않고 계속 실행돼서 무한루프가 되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이제 while 반복문의 기본 형태를 그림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nt i equal 영과 같이 초기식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while에는 i가 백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하도록 조건식을 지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i가 백 미만일 때만 반복하고 i가 백이 되면 반복을 끝냅니다. 그리고 중괄호 안에서는 반복할 코드를 작성한 다음에 i 플러스 플러스로 i를 일씩 증가시키는 변화식을 작성합니다. 그러면 i가 영부터 구십구까지 증가하니까 백 번을 반복하게 됩니다.